사진 한국경제디비 기아자동차 직원들의 평균 연봉이 3년 연속 1억원을 넘었다. 29일 기아차 83,400-0.24J 작성한 지속가능 보고서에 따르면 기아차는 지난해 직원 급여로 총 3조 5,957억원을 지출했으며 1인당 급여액 퇴직금 포함은 1억 630만원이었다. 2013년 1억 190만원, 2014년 1억 610만원보다 소폭 늘어난 액수다. 직원들의 지난해 평균 근속 연수는 19년으로 전년에 18.2년보다 늘었다. 신입사원 연봉은 지난해 전년에 4740만원보다 다소 줄었다. 이는 2013년부터 전체 신입사원 중에서 고졸 생산직 사원 비율이 증가했기 때문으로 분석됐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기아차의 직원 및 신입사원 평균 연봉은 국내 제조업체 중 최고 수준으로 볼수 있다고 말했다. 기업 경영성과 평가 사이트 CEO 스코어에 따르면 2014년 기준 국내 100대 기업의 평균 연봉은 6,680만원 수준이다. 이들 100대 기업 중에 평균 연봉이 1억 원을 넘는 기업은 신한지주, KB금융, 삼성전자, SK텔레콤